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laughs> 잘 있었어? 어, 강, 강수방이 나왔어. 홍이네.
야, 나 뒤에 근무가
어.
비행기표가 할아버지가 늦어져가지고 피 출근해야 돼가지고 우리가 왔어. 배 안 고파, 할아버지?
아니, 아니, 그게 하나도 안 고파.
배 안 고파?
응.
뭐 먹어야지.
야, 저 가다 약국에 좀 들르자.
왜, 왜, 왜?
약국 사서 틀니 청소하고 그래.
왜? 약국 여기 있어, 할아버지.
어디? 네 이모가
응.
나더러 가서 술 조금만 잡숴. <laughs> 형주가
많이 드세요.
자, 아버지 짠. 짠. 생선. 다리, 짠.
너 뭐 이렇게 많이
이게 세트예요. 세트. 이게 다 해서 이만 원밖에 안 해요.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이거 배추국 시원한 거 먹어봐. 배추국.
이건 멸치요.
이거 배, 멸치, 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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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딱딱해.
할아버지, 이거 잘라줄까? 잘라줄까? 이거 잘라줄까?
고, 고, 그렇게 됐어.
음. 음, 나 고기 부드럽다. 음. 진짜 맛있다. 이거 어떻게 끓여, 이렇게? 진짜 맛있다. 음. 짠.
멀리도.
우린 잔두구장이야.
음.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그래, 먹자. 아, 이거.
이건 방어 튀김이래요. 방어.
어?
방어 튀김.
어.
<laughs> 술만 마시다 가는 거 아니야, 할아버지?
어?
술만 마시다가 가는 거 아니야?
아유, 나 그래도 좋아. 그래도 좋아, 나. 난 네 집에서 한 보름만 살자. 돈 얼마 줄까? <laughs> 어?
일억 줘야 돼, 할아버지.
이건 뭐냐?
이거? 그, 새우, 새우.
새우.
새우튀김.
그거 내가 하는 거 아니야?
새우.
여기.
아니, 아니야.
아니, 그냥, 그냥 드시는 거예요.
그냥, 그냥 먹는 거.
그냥 먹어?
내일 저녁에 휘 온대요.
내일 저녁에?
올 수 있대.
드시는 법 한번 읽어봐 주셨으면.
어, 네네네. 그때 한번 와가지고 갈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할아버지 사진 찍어서 보내주셔야죠.
할아버지 이렇게 같이 찍을까? 어? 방어랑 같이 나오게 찍을까? 어? 할아버지! 사진 찍어준다고.
이거 하고.
친구한테 보낸다며. 할아버지 여기 봐. 이거 이따가 친구한테 보내줘.
어, 그래.
<laughs>
김에다가
이렇게 할아버지 봐봐.
이거, 이거 넣어가지고요. 이거, 이거를 같이 넣어서
그거 한번 먹어보자. <laughs>
아.
재현아, 죽기 전에 잘 왔지?
<laughs>
<laughs> 재현아, 이거하고 이거하고 싸서
응? 할아버지? 할아버지? <laughs> 맛있는 거.
벌써 차 올라와.
안 돼. 더 먹어야 돼.
<laughs>
이거였나?
자꾸 많이 넣어야 돼. 싱거워.
재현이 덕분에 또 내가 호강한다.
많이 먹고 가. 많이 먹고 가.
요, 요거 찍어. 나무젓가락 달라 그럴까요?
그래.
응, 응.
아, 맛있다. 쉬 데리고 오고 싶다.
<clears throat> 휘도 회 좋아하는데.
응?
휘. 휘도 회 좋아하잖아. 그지? 휘회. <laughs> 이거 또 싸줄까?
응?
이거 또 해줘?
어.
또 싸줘?
근데 배가 불러서. <laughs> 아니.
영문이 씨 그때 엄마랑 갔을 때 맛있었지 않았어?
야, 감수봐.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
할아버지, 짠! 와, 이거 되게 맛있다.
이거?
응, 이거 맛있다. 할아버지 이거 먹어봐.
응?
이거 여기 찍어 먹어봐.
응. 먹어, 이거.
응.
네.
아이, <laughs> 뭐 먹었다고. 뭐 먹었다고. 더 먹어.
할아버지 내일은 그럼 휘랑 갈치 먹으러 가요, 갈치.
갈치 구이 좋아해? 조림 좋아해?
갈치? 근데 그 구이가 좋잖아?
네.
구이?
그 통째로 해가지고 이렇게 와, 먹는 거는 그냥 보고 먹으면 되지.
배불러?
먹어.
할아버지 배불러?
어, 배불러서 먹어.
일 인분도 못 먹어. 어?
식당에 가면 물도 안 먹어.
응.
물 드시면 배불러가지고요.
배불러서 안 먹어.
<laughs>
그래도 이 나이에 활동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해.
응.
그 나보다도 어린 사람들도 집행이 듣고 어지러워서 다니지도 못하는데. 그냥 나 행복하다 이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누가, 누가 구십 살에 비행기를 혼자 타고 오냐고.
음. <laughs> 어디 그러다가 여기 오고 싶더라고.
<laughs> 못 끊어, 담배.
담배 끊기 힘들지. 그 소주 좀
응, 시켰어, 할아버지.
아, 예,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시켜서 그 냉장고 안 들어간 걸로 달래.
왜? 그, 왜?
시원한 거 너무, 너무 차면 맛없잖아.
안 돼, 시원한 게 맛있어.
<laughs>
하나씩 더.
맥주를 그렇게 따로? 성격이 급해서 천천히 따라야지.
음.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쉬어 많이 먹어?
어,
음.
미역국 맛있네.
준비했습니다.
우와.
가운데로 들어갈게요.
네.
발라드리니까요.
네.
사진 혹시 찍으실 분 계시면 먼저 찍어주세요.
우와. 자기 핸드폰, 핸드폰, 아, 내 거 핸드폰 어디 갔어? 엄마한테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핸드폰 사진 한 번만 찍어줘.
아, 크다.
음.
하나 이거 뭐.
이 머리 낚시 바늘 있고요. 그다음 잡식성이라 뱃속은 드시면 안 되기 때문에 머리 내장 알은 빼고 살만 드세요.
아. 네. 우와.
아, 멋있다, 진짜.
감사합니다.
나이 구십 살 먹도록 처음 보는 거야, 나 이거.
어, 아흔이나 되세요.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예. 아직 정정하신 것 같습니다. 예.
정정하다고, 할아버지.
예. 아, 아흔.
저희는 제주도 사는데 혼자 비행기 타고 오셨어요.
네. 아, 진짜요?
왜 혼자 오셨어요?
우와, 그건 진짜 도 대단하시네요.
<laughs>
아흔이면은 거동하시는 자체가, 네, 네.
그죠?
자, 이제 묵직한 거 여기 뒤집어서 가시 있는지 한번 확인하시고요.
음. 네.
이거 하나 마시고.
네, 요걸 숟가락에다 하나 얹으신 다음에 요 양파를 한 점 올려서 같이 드시면
야, 이거 감사합니다.
아, 네.
되거든요. 뜨거우니까 좀 식혔다가 드시면 됩니다.
어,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양파랑 같이 먹으래. 할아버지 양파 좋아하잖아.
음.
맛있어?
음. 바로 이 맛이야.
너 아직 저 양파랑 안 먹어봤어.
안 돼.
양파랑 안 먹어봤어.
더 먹어.
깜짝.
할아버지 벌써 배부르대.
큰일 나.
양파랑.
뭐, 먹질 못해.
이거 혁대 풀러.
혁대 불렀어.
떨어졌어?
쥐야,
예,
안 비려.
떨어졌어?
내가 너희들 보고 싶고, 너희들 뭐 해주는 거 보니까 오늘 내 실컷 먹어 내가 할게.
응,
어?
예,
그걸 내가 도와주는 거야.
알겠습니다. 가운데 금방 빼드릴게요.
차? 차?
차 빼달라고? 아우, 나는
이쪽은 가시 있다.
마음이 약하잖아. 너 쉬면 눈물 날까봐 아주 혼나는 참으려고 그냥. 어?
잘 있어.
응?
잘 살고 있다고.
그러면, 아유, 그래도 그렇잖아. 아유, 나 그 새끼 못 가지고 울까봐 아주 혼났어, 내가. 그거 참느라고. 내가, 아유, 아, 아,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내 대신 많이 먹어. <laughs> 비행기 한 시간 타는데도 별로야, 이제는.
응.
지금 다시 올 수는 없고, 그러니까 니들, 내가 오늘 내가 점심, 저녁 때 왔네. 우리, 우리 손주, 손녀들. 아, 너는 이스라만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거기서 취급하면 안 돼. 그지?
네.
이왕 하는 거 마음에 들게 하고 그래.
일 잘한, 일 잘한다고 소문났어요.
아, 그래. 아, 그래. 아유, 그래, 그래.
너무
어, 창피해.
그래.
너무 창피해.
근데, 아유, 그 있으라 많아야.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야, 울렸어. <laughs> 주방까지 지금.
얼굴 빨개졌지?
일부러 그랬지.
아니, 너 목소리 작은 스타일이야.
완전 컸는데.
나 작아.
이것 때문에.
절대 없는데.
우리 손녀들 비빔밥, 야, 맛있다.
음식, 음식 잘해.
그래서,
자기 다, 이게 다 나온 거네.
그래도 빈대떡을 부쳤는데, 둘이서 식당에도 들어갔더라.
그쵸?
잘해. 잘해.
아, 맛있어. 사랑한다, 우리 손녀. <laughs>
예. 이만 팔천 원, 사만 이천 원. 이걸로 줄 거야, 선물?
아니, 아니, 하나만.
이거만 준다고?
모바일 티켓은 사용 안 되시고요.
네.
이거 주류 티켓으로 이용해 주시면.
아, 네.
우리 건강하게 잘 살았어.
응, 알았어.
알았지? 응.
할아버지, 비빔밥 먹고 싶으면 와?
응? 어, 어, 알았지.
알았지?
응. 응,
모르면은 사람들한테 물어봐, 할아버지.
그래, 그래.
어? 할아버지 잘 가.
응. 그래. 고마워.
응. 가, 할아버지.
절차에 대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항공권과 신분증은 각자 소지하시고 저희 직원이 확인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잘, 잘 가? 가?